자, 그 다음에 이제 2천만 원짜리 포트폴리오 현 시점에서도 유효하다고 생각하는 게 맞겠죠. 이게 이제 참 보자면 웃긴데, 제가 이제 저랑 같이 공부했던 분들은 3월 달에도 들어갔고 4월 달에도 들어갔고 지금까지 이제 홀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, 3월 24일 날 사서 우리가 아직까지 홀딩하고 있죠. 근데 이제 이 글은 이제 2020년도 8월 달입니다. 제 커멘트가 뭔가 하면 two strike까지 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트폴리오를 잡아야 된다 이거고요. 이제 2021년도 1월이 됐죠. 1월이 됐는데 이 시장 상황에서 변화가 생기면 뭐라고 말을 하겠는데 변화가 안 생겼으니까 만약에 지금 현재 신규로 들어간다면 베타를 낮춘 상태로 들어가는 것이 마음이 좀 편안하다 정도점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two strike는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7부 능선은 넘어섰지만 아직까지도 갈 길이 좀 멀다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투자를 하면서 제일 마음 불편한 게 뭔가 하면 이게 이제 총 1단계부터 시작 10단계가 있다고 생각하면 1단계, 2단계 이렇게 올라가주면 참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일 짜증나는 건 7부 능선까지 와서 이만큼 올라갔는데 남은 3부가 이만큼 더 올라갈 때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가끔씩. 그래서 제가 이런 걸 할 때마다 느꼈던 게, 아, 이게 시장이 끝까지 먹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돌아서기 전까지는 끝까지 가는 거다 이런 생각을 저도 하게 됐고 모멘텀을 더 중요하게 봤던 것도 또 그런 이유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